미스터트롯 삼 숙행의 논란 섞인 출연 뒤에 숨겨진 말 못한 고민들, 그녀의 방송 분량을 유지하기로 한 제작진의 압박감 가득한 결단과 그 비화가 공개됩니다. 엠비엔 현역가왕 삼 회 무대에서 숙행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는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가 보여주는 가창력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비록 경연의 전 과정을 끝까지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구조와 제작진의 운영 원칙을 가장 극명하게 투영해낸 인물로 기록되었습니다. 자진 하차라는 쉽지 않은 결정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방송 내내 그녀의 존재감이 지워지지 않았던 배경에는 개인의 선택을 넘어선 오디션 프로그램 시스템의 복잡한 역학관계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숙행은 본선 일 차전이 본격적으로 전파를 타기 전 개인적인 사안을 이유로 제작진에게 자진 하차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돌발 상황 앞에서 제작진이 마주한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현역가왕은 특성상 사전 촬영 비중이 매우 높고 본선 라운드부터는 참가자 간의 대결 구도와 점수가 촘촘하게 얽혀있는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정 출연자의 기록을 인위적으로 삭제하는 행위는 곧 그와 맞대결을 펼쳤던 상대 참가자의 노력과 성과까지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본선 일 차전에서 펼쳐진 일 대 일 데스매치 무대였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인 강혜연이 대결 상대로 숙행을 지목하면서 성사된 이 무대는 숙행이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실력적으로 상당한 위협이 되는 존재였음을 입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경연 결과 숙행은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 모두의 지지를 얻으며 총점 팔백육십팔 점이라는 높은 점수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전문가와 대중의 안목이 일치했다는 점에서 이 승리는 큰 상징성을 지녔으나 제작진에게는 거대한 편집의 딜레마를 안겨주었습니다. 방송 시점에 이미 하차를 선언한 상태였기에 숙행의 단독 무대 영상은 통편집되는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강혜연이 숙행을 지목하는 과정부터 최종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까지를 모두 삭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이 전체 과정을 편집했다면 승리자인 숙행뿐만 아니라 패배 후 구사일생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강혜연의 서사 자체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제작진은 숙행 개인의 노출은 최소화하되 경연의 공정성과 상대 출연자의 성과를 보호하기 위해 결과 중심의 편집이라는 고육지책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논란보다 프로그램 전체의 시스템을 우선시한 결단이었습니다. 이러한 제작진의 고민은 본선 이 차전 팀 미션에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숙행이 포함된 팀은 간미연과 김태현, 솔지, 이수현 등 쟁쟁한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하차한 숙행의 분량을 삭제하기 위해 팀 무대 전체를 드러낸다면 숙행과 무관한 나머지 네 명의 참가자는 자신들의 무대를 대중에게 보여줄 기회를 통째로 잃게 되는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제작진은 팀원 전체의 노력을 보존하기 위해 숙행의 모습이 가급적 직접적으로 노출되지 않는 선에서 팀 무대를 방송에 내보내는 합리적인 타협점을 찾아냈습니다. 이는 출연을 강행시키는 것도 무조건적으로 지우는 것도 아닌 오디션 프로그램이 처한 구조적 현실을 고려한 최선의 방어 기제였습니다. 이후 진행된 에이스전과 관련해서도 숙행의 출전 여부에 대한 추측이 무성했으나 제작진의 확인 결과 그녀는 팀의 에이스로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숙행이 참여한 촬영분은 본선 이 차전까지로 한정되었으며 이후의 경연 과정에는 더 이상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을 예정입니다. 결과적으로 본선 이 차전 팀 미션 회차는 숙행이 현역가왕 삼에서 보여주는 마지막 발자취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내려왔지만 그녀가 남긴 기록과 점수 체계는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뼈대로 남았습니다. 숙행의 사례는 우리에게 오디션 프로그램이 직면한 본질적인 질문들을 던집니다. 사전 제작 시스템 하에서 이미 기록된 결과와 개인의 이슈가 충돌할 때 제작진은 어떤 가치를 우선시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입니다. 현역가왕 삼 제작진은 논란을 덮기 위해 기록을 훼손하는 손쉬운 길 대신 이미 무대에 오른 모든 참가자의 땀방울이 왜곡되지 않도록 원칙을 지키는 길을 택했습니다. 특정 개인을 부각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디션이라는 형식이 가져야 할 신뢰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던 셈입니다. 이러한 편집 방식의 변화는 시청자들에게도 색다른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출연자의 개인적인 사연이나 감정에 호소하는 자극적인 장면들이 줄어든 대신 화면에는 점수의 흐름과 판정의 근거들이 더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누가 더 슬픈 사연을 가졌는가 보다 왜 저런 점수가 나왔는가에 집중하게 되었고, 이는 프로그램이 지닌 경쟁의 순수성을 강화하는 예기치 못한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역가왕은 드라마 중심의 오디션에서 평가와 원칙 중심의 무대로 그 성격을 명확히 하며 차별화된 긴장감을 형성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은 숙행이라는 변수를 지나 남아있는 실력자들의 치열한 경합으로 시선을 옮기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보여준 일련의 판단들은 단순히 한 참가자의 하차에 대응하는 위기관리 차원을 넘어 사전 제작 오디션이 어떤 윤리와 원칙 위에서 운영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선례가 되었습니다. 노래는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기록의 보존과 공정성 그리고 선택에 따르는 책임의 무게가 무겁게 흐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삼은 단순한 가창 대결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과 책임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무대로 기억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이 보여주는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왕을 뽑는 과정을 넘어 우리 시대 오디션 프로그램이 직면한 윤리적 딜레마와 제작 환경의 변화를 고스란히 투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숙행의 잦은 하차와 그 이후의 편집 방식은 제작진에게 있어 가장 고통스러우면서도 냉철해야 했던 선택의 연속이었습니다. 방송은 멈출 수 없고 결과는 이미 정해진 상태에서 대중의 시선과 출연자 간의 형평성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상황은 오디션이라는 장르가 가진 숙명과도 같습니다. 제작진이 숙행의 개인 무대를 삭제하면서도 대결의 결과와 점수를 남겨둔 것은 결국 오디션의 본질이 서사가 아닌 기록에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한 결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시청자들에게도 새로운 시사점을 던져주었습니다. 과거의 오디션이 출연자의 인간적인 매력이나 슬픈 사연에 집중하며 감정의 동조를 이끌어내는 데 주력했다면 현역가왕 삼은 철저하게 무대 그 자체와 판정의 객관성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숙행이라는 실력자가 무대 뒤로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남긴 점수가 다음 라운드 진출자를 결정짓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다는 사실은 프로그램이 개인의 사정보다 룰의 엄격함을 우선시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출연자의 돌발적인 변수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유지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었으며 결과적으로 다른 현역 가수들이 펼치는 진검승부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본선 이 차전의 팀 미션에서 드러난 편집의 묘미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숙행이 포함된 팀의 무대를 방송하면서도 그녀의 단독샷을 최소화하고 전체적인 조화를 강조한 방식은 협업 무대에서 어느 한 명의 공백이 전체의 노력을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는 제작진의 의지가 반영된 결과였습니다. 이는 함께 땀 흘린 동료 출연자들에 대한 예의이자 시청자들에게 완성도 높은 공연을 전달해야 한다는 방송 본연의 의무를 다한 것이기도 합니다. 시청자들은 화면 속에서 숙행을 직접적으로 많이 볼 수는 없었지만 그녀가 팀원들과 함께 만들어낸 화음과 퍼포먼스의 흔적을 통해 대결의 공정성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현역가왕 삼의 중반부를 관통하는 이러한 분위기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건전한 생태계 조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정 출연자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나 자극적인 편집 대신 시스템의 투명성을 강조하는 방식은 장기적으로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연장시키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숙행의 빈자리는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 빈자리를 채운 것은 남아있는 참가자들이 보여주는 더욱 치열한 열정과 정교해진 무대 매너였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꾼 제작진의 선택은 사전 제작 오디션이 마주할 수 있는 여러 돌발 상황에 대한 표준적인 대응 매뉴얼을 제시한 사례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이제 시선은 최종 결승을 향해 달려가는 남은 참가자들에게 모아지고 있습니다. 숙행이 떠난 무대 위에서 강혜연을 비롯한 수많은 현역 가수는 더욱 단단해진 마음가짐으로 마이크를 잡고 있습니다. 대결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으며 판정단의 심사 기준 또한 갈수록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누군가의 하차 소식이나 외부의 논란에 일희일비하기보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순수한 음악적 기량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현역가왕 삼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도달하고자 했던 진정한 오디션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현역가왕 삼은 노래라는 언어를 통해 인간의 열정과 시스템의 합리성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숙행의 이름은 비록 화면에서 서서히 옅어지겠지만 그녀가 남긴 강렬한 무대의 잔상과 프로그램이 세운 공정의 원칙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남은 회차 동안 또 어떤 드라마틱한 순간들이 펼쳐질지 그리고 그 끝에 탄생할 진정한 가왕은 누구일지 대중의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현역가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는 전쟁터이자 아름다운 화합의 장으로서 그 여정을 묵묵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삼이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숙행이 남긴 발자취는 단순히 중도 하차라는 네 글자로 정의하기에는 그 무게가 남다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참가자가 여러 이유로 무대를 떠났지만 숙행처럼 존재 자체만으로 프로그램의 시스템과 공정성 그리고 편집의 윤리라는 본질적인 화두를 던진 사례는 드뭅니다. 그녀가 무대를 떠난 뒤에도 시청자들은 여전히 그녀가 남긴 잔상을 통해 오디션이라는 형식이 가진 냉혹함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제작진의 고뇌를 동시에 읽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숙행이라는 가수가 지닌 음악적 영향력이 단순히 노래 실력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을 좌우할 만큼 강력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특히 숙행의 하차 이후 진행된 무대들에서 포착되는 미묘한 공백은 역설적으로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제작진이 선택한 최소 노출의 원칙은 다른 참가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으나 동시에 시청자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상상력을 자극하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편집된 노래와 생략된 인터뷰 사이에서 대중은 숙행이 그 무대에서 보여주었을 열정과 실력을 짐작하며 기록되지 못한 순간들을 아쉬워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편집된 화면으로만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의 삶과 진심이 시청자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숙행의 부재는 남겨진 참가자들에게도 커다란 심리적 변수로 작용했습니다. 강력한 라이벌이자 든든한 동료였던 그녀가 사라진 무대에서 다른 출연자들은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야 하는 동시에 숙행이라는 거대한 산이 빠진 빈자리를 채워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본선 이 차전의 팀 미션에서 보여준 멤버들의 결속력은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피어난 동료애의 결과물이었습니다.
비록 숙행의 모습은 화면에 온전히 담기지 않았으나 그녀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멤버들의 목소리에는 보이지 않는 그녀의 가르침과 격려가 스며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현역가왕삼이 보여준 편집의 일관성은 향후 제작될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들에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특정 출연자의 개인적인 사정이 프로그램 전체의 공정성을 흔들지 않도록 하는 것, 그리고 이미 결과가 정해진 사전 제작 시스템 하에서 사실을 왜곡하지 않고 전달하는 방식에 대한 기준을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자극적인 연출을 선호하는 방송가의 관행 속에서 기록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제작진은 숙행의 이름을 지우지 않음으로써 그 무대가 가짜가 아니었음을 증명했고, 동시에 그녀의 분량을 제한함으로써 프로그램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대중의 반응 역시 성숙했습니다. 초기의 당혹감을 넘어 시청자들은 숙행의 선택을 존중하며 프로그램이 유지하려는 원칙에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 개망 서비스에서는 숙행의 하차 이유에 대한 무분별한 추측보다 그녀가 보여주었던 음악적 자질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숙행은 방송에서 사라졌지만 그녀의 음악적 가치는 대중의 기억 속에 더욱 선명하게 각인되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이 반드시 화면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현역가왕삼은 결승을 향한 마지막 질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숙행이라는 이름이 방송 자막에서 서서히 사라질 때쯤 무대는 새로운 주인공들의 이야기로 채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이 던진 묵직한 질문들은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입니다. 우리는 숙행의 사례를 통해 오디션이 단순히 승자를 가리는 경쟁이 아니라 사람과 시스템이 충돌하고 화해하며 진실을 찾아가는 과정임을 배웠습니다. 그녀가 스스로 무대를 내려오며 남긴 용기 있는 결단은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되었고 시청자들에게는 공정성에 대한 깊은 사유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노래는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숙행은 비록 현역가왕의 왕관을 쓰지는 못했지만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대중의 마음속에 진정한 현역으로 남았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다시 나타날지는 알 수 없으나 현역가왕삼에서 보여주었던 그 짧고도 강렬했던 순간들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시스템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길을 선택한 한 가수의 당당한 뒷모습은 오디션 프로그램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드라마였습니다. 현역가왕 삼의 최종 우승자가 결정되는 그날 사람들은 그 화려한 축제의 현장에서 숙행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기록에는 남지 않았으나 무대 위에는 분명히 존재했던 그 소중한 땀방울과 목소리를 기억하며 말입니다.
이 글은 현실의 방송 내용과 다를 수 있는 허구적 분석을 담고 있음을 다시 한번 밝히며 숙행 가수의 앞날에 더 크고 자유로운 무대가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녀가 던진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우리 대중이 각자의 마음속에서 완성해 나가야 할 몫입니다. 이러한 편집의 고충은 현장을 함께했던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동료의 갑작스러운 하차 소식 속에서도 자신의 무대에 집중해야 했던 참가자들은 숙행의 부재가 가져온 심리적 동요를 이겨내고 각자의 최선을 다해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제작진 역시 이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숙행과 얽힌 대결 구도에서 발생한 데이터의 공정성을 확보하는 데 사활을 걸었습니다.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재미를 위한 쇼를 넘어 출연자들의 인생이 걸린 치열한 삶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방송이 거듭될수록 시청자들은 단순히 노래의 고음을 즐기기보다 프로그램 이면에서 작동하는 시스템의 논리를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편집된 화면 사이의 공백을 통해 제작진이 지키고자 했던 원칙이 무엇인지를 유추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가피한 불협화음을 하나의 서사로 받아들이는 성숙한 시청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제작진과 시청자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신뢰의 계약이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제작진은 투명한 결과를 보장하고 시청자는 편집상의 한계를 이해하며 오로지 실력으로 판가름 나는 최종 결과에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후반부는 이제 숙행이라는 변수를 넘어 남아있는 현역 가수들의 진검승부로 치닫고 있습니다. 중반부의 혼란을 딛고 일어선 프로그램은 더욱 단단해진 구조를 바탕으로 참가자들의 음악적 역량을 극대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숙행의 빈자리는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또 다른 기회이자 책임감으로 다가왔으며 이는 전체 무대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예상치 못한 시너지 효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각 팀의 에이스들이 보여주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팀원들 간의 끈끈한 결속력은 프로그램이 지향하는 상생의 경쟁 모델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또한 이번 사례는 향후 제작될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귀중한 데이터베이스가 될 것입니다. 출연자의 개인적 사정이나 논란으로 인한 하차 상황에서 무조건적인 통편집만이 정답이 아님을, 그리고 프로그램의 전체 맥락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노출이 어떻게 공정성과 연결되는지를 학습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역가왕 삼은 위기 대응 매뉴얼을 스스로 써내려가며 오디션 프로그램의 진화된 형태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연출보다 원칙을 우선시하는 태도가 장기적으로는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높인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이고 있는 셈입니다. 무대 위 조명은 여전히 뜨겁고 가슴을 울리는 노래는 쉼없이 이어집니다. 숙행이 남기고 간 기록들은 이제 점수라는 숫자로 치환되어 프로그램의 역사 속에 저장되었습니다.
그녀는 비록 무대에서 직접 끝까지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역설적으로 그녀의 부재를 다루는 방식 덕분에 현역가왕삼은 더 깊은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무대와 이를 뒷받침하는 정교한 시스템 그리고 시청자의 날카로운 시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현역가왕삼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실험장이자 예술의 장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역가왕삼이 써내려가는 이야기는 완벽한 편집이 아니라 정직한 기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화면이 매끄럽지 않고 때로는 설명이 부족할지라도 그 안에 담긴 결과의 무게만큼은 거짓이 없음을 대중은 알고 있습니다. 남은 경연 과정에서도 제작진은 이러한 초심을 잃지 않고 참가자들의 땀방울이 왜곡 없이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가장 시스템적인 오디션의 새로운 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글은 오락 목적으로 작성되었으며 특정 출연자의 개인적 사정이나 제작진의 내부 의사결정을 공식적으로 대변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방송을 통해 드러난 편집의 양상과 오디션 프로그램의 구조적 특징을 분석하여 작성된 가상의 서사입니다. 현역가왕삼에 출연 중인 모든 참가자의 열정을 응원하며 이들이 만들어가는 무대가 지친 세상의 따스한 위로와 즐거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까지 공정한 경쟁과 감동적인 무대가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글을 마칩니다.